<laughs>
Everything here, the Dallas Fuel, they need to hold. That should be enough.
아, 반갑습니다.
오, 반갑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오, 오, 리거다.
이거
<laughs>
조합이 뭐 요즘에 뭐, 뭐 주루퀸?
네, 주루퀸, 퀸주루.
거기에 대해서 뭐, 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 뭐 지금 커뮤니티를 보니까는 일루전님이 뭐 거의 주루, 아니 주루가 아니라 저 뭐 주노 박사라고. 네?
어,
좀 주노를 많이 해본 입장으로서는 어, 뭐 퀸이랑 좀 잘 맞긴 했어요, 확실히.
네. 네.
힐이 막 그렇게 좀 빵 하고 터지는 애가 아니다 보니까 때리면서 자일 있는 친구가 제일 좋더라고요.
어. 그게 이속이 중첩이 되나요?
중첩은 안 됐는데 편하다 그럴까? 그러니까 루시우랑 키리코를 쓰면은 약간 루시우가 이속이 들어오는지 안 오는지 뭔가 말을 해줘야 되잖아요. 뭐 이속 킬게요 이 느낌인데, 그러니까 주노는 앞에 링이 깔리니까 이게 눈에 보이니까 아, 내가 저걸 타면은
네. 아, 예.
아,
빨라지는구나 이런 게 생겨서 사람들이 조금 더 그 value를 잘 살리는 느낌? 루시우는 딱 이속만 딱 켜주고 그 볼륨업은 이제 힐용으로만 쓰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만약에 쓴다면.
네. 아, 라인은 그럼 별로입니까?
아, 어제 폭주기관차랑 한 세 시간 해봤는데 다 졌어요.
예. 아, 라인은, 라인은, 라인은 버리고, 예.
<laughs> 어,
예, 라인은 구려요.
탱커 잡아주세요, 에디슨님이. 에임 좋으니까 정커퀸 하면 되겠네요.
앵커요?
예, 다 잡아줘요.
<clears throat> 그치, 봉사 좀 부탁드립니다.
예.
아, 열심히 해볼게요.
<laughs>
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 그러면 킬러 조합이 제가 뭐 나중에 나오면은 뭐 뭐랑 좀 어울리는지.
어, 예전에도 얘기했지만 얘 약간 좀 모이라예요.
예.
이쁜 모이라.
어.
모이라가 어느 조합에 들어가도 사실 상관없는데 어느 조합에 들어가도 섞이질 못해요.
아,
아.
<laughs> 혼자 좀 재밌는 캐릭터?
어, 예.
음.
역, 역대급 사기라더만 그러면 뭐 구라네요.
아, 그거는 이제 어쩔 수 없는 이제 그 생존 본능, 유튜버들의 생존 본능이죠. 누가 그랬나요,
어.
아,
사기라고?
그럼 잘 모르겠어요, 누가 그랬는지.
혹시 머리털이 없나요, 좀?
<laughs>
눔바니.
아, 눈반이 공격 A 때. 아, 주노 진짜 존나 개사기던데. 나 해봤거든요.
그러면, <laughs> 아,
일것점만 뚫으면 될 것 같은데요? <laughs> 힐 받았다.
몰라, 일단, 일단 넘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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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
오케이.
여기서 하이퍼링 몇 초? 있나?
쓰리, 투, 원, 갑니다!
갑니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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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드라곤! 아, 씨발, 떨어졌다.
겐지원,
겐지, 겐지 컷이야.
어, 어.
겐지원, 겐지원.
쓰레기네, 그냥. 예.
뭐지? 누군가 하나 몸을 비틀고 있어.
아, 아, 네.
<laughs> 누군가.
갑시다, 갑시다.
자리야 볼래? 자리야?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끌었는데? 개피. 나이스.
저, 저, 저 위에 피해.
어, 비냉 조심.
어,
아우!
개피인데?
어, 이거.
아, 비냉 반피긴 한데. <laughs> 똥냄새.
와, 이거.
어.
프로 데리고. 프로 데리고.
<laughs>
야, 누가 주루킨 사기라 했냐?
근데 맵이 너무.
뭐.
맵이, 맵이 너무 꾸준데, 이거. 꾸져가지고.
어, 맵이 근데 좀 그렇긴 해. 쓰리, 투, 원.
투와, 하이프리. 자리야, 자리야.
샷!
자리야 끌었다.
자르필.
자리야 필.
와!
나이스.
밀어넣을게. 어 근데 확실히 궁턴 value는
힐 오징해 주는 중. 예. 어, 사기인데요? 오, 이거 뭐죠? 와, 대박인데요?
누가 하나 지나가는데 목소리가 지금?
와, 진짜 얘 개쓰레기다, 그냥 내가 봤을 때 이거.
약간 박치기 공룡 삼 인큐 같은데 이거?
사기! 바티비! 나이스 비트.
아우 씨.
오, 사기인데요? 예.
<laughs> 아니 뭐 민심이 거의 손바닥 뒤집기인데?
원, 갑니다!
미끄럽고.
올라고!
어 확실히.
워킹 힐 존나 주는 중.
나개피.
루슈 힐 주는 중.
야 근데 확실히
나이스. 라고.
이 하이퍼링 때 루시오가 heal value가 엄청 사네.
어, 이네. 예.
힐만 켜도 되네.
아. 궤도!
고고고고. 바스 바스.
슈퍼. 올라고! 어, 이거 너무 사기네요.
와 궤도는 괜찮은지도 진짜?
<laughs> 아.
만약에 시메트라까지 넣으면 더 기동성까지 가질 것 같은데.
좋았다 좋았다.
오우.
야,
야. 어허?
야, 살아있네.
살아있네. 의미 있네. 눔바니에서 이겼다는 거. A 거점이 정말 장벽이었네. 얘네가 생각이 있으면은 이걸로 스킨 장사 야무지게 하고 성능도 좋게 내서 좀 프로게이머들이 좀 많이 쓰게 해가지고 사람들 유입 많아지면 좋긴 하죠.
음.
참 이 안타까운 사례인 게 이 벤처가 프로씬에도 나오고 참 재밌는 영웅인데 못생겨서 <laughs> 스킨 장사도 할 게 안 되고 곤란하죠.
예. 예. 음. 내일인가 뭐 그 라인 뭐 무기 나온다 카던데 그분이 올리겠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오, 대박인데요?
<laughs> 어, 상당히 퀄리티가 높게 나온 것으로 보입니다. 이 전장은 또 에디스님한테 또 나름 기억이 좋은 전장 아닙니까?
어, 아 그렇긴 하죠.
아,
예.
아
여기, 여기서 뭐 소전 했던 거 아닌가? 내가 어디서 본 거 같은데.
맞습니다.
맞습니다.
대회 우승 상금이 어떻게 되나요?
그때 <laughs> 그때 당시 십사억이었나? 그랬던 걸로 기억나는데 일 등이 십사억이었나?
얼마 떨어졌습니까?
아 그거 그걸 말해드려야 되나요?
오. 도파민에 미쳐있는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예.
아 그 그 팀이랑 나눠 가지고 이래야 돼서 예, 뭐
<laughs> 아,
예.
없습니다. 예.
아
쓰리, 투, 원, 하이브링.
아나 쪽으로 갑니다.
어, 야, 얘네 왜 이래 빡세냐.
디바 디바.
디바 디바.
어, 루슈 뭐야?
벤처.
근데 힐러 다 따긴 했어요.
아니, 이거 주루킨인가 뭔가 뭐 좋은 거 같지가 않은데요, 저는.
<laughs> 근데 진짜 지금 타이밍이 심해 나오면 최고긴 해요.
<laughs>
디바 카운터도 되지, 뒷라인에 바로 갈 수도 있지.
어, 쓰레.
사실 성능을 뽑으려고 영웅 세 명이 필요한 거는 <laughs> 더 이상 사기라 부르지 않기로 했어요.
예.
힐, 힐 애지게 주는 중.
오, 걔도 좋은데요? 공 빨리 차네?
네.
힐 value가 역시 사기인가?
오케이. 개사기인데요? 궁극기? 아이고야.
와, 구슬. 와, 구슬. 대구슬. <laughs>
키리코 나오니까 힘든데요? <laughs>
그니까요.
아, 키리코가 사기입니까? 아, 존나 쓰레기예요.
아, 비트 키워봐야겠다.
우리 비트 있다. 나이스.
윈터는 퍼시고 준호 개피입니다.
주노, 주노, 주노. 주노가 재미없어 보인다는데요.
<laughs> 어떡해.
예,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냥 룰렛 돌리.
와중에 에디슨이 몸 완전 비틀고 있는데 내장까지 비틀고 있는데 지금?
예. 오케이.
후! 이거 다, 다 비틀어 버렸는데요, 그냥?
<laughs> 그니까 내장 비틀기 하는 중인데?
오케이.
오케이, 리드 빼졌어요. 그래도 한 잔에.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한 잔에.
귀지는 주사 남기고 있습니다.
궤도? 궤도 잘 깔렸는데? 우와!
어, 그래도.
에디슨 비틀어! 비틀어!
어,
비틀어! <laughs> 지렸다!
<laughs>
<laughs> 아니 에디슨 비틀기 뭐야 이거.
아, 세긴
<laughs>
승리의 콜로.
센데 걔도?
어우, 이거 대박났네 여기. 아 근데 이건 진짜 솔로 캐리인데?
<laughs> 예.
팟지 내내 어떠한 장면에도 루시우와 주노가 안 보이는데요? <laughs> 주노는 막 그런 게 없으니까.
<laughs>
바티 시프트
그쵸 그쵸.
음.
불사 이런 것도 없지, 키리코 방울도 없지. 러쉬 조합에 쓰기에도 키리코랑 바티스트를 이길 수가 있느냐라고 하면 갸웃하게 되죠.
음. 뭐 결국 썩었다.
<laughs> 상체 파세요, 하체 파세요?
마음이 중요하죠.
그렇게 따지면은 마음은 정커퀸이 가장 넓긴 해요.
아. 아니 뭐 또 좋은 거 없나? 이거 뭐 이거 하루 종일 이거만 하네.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진짜 이거 말고 쓸 게 없었어요.
안녕하세요. 옵치 네 달차 유저예요. 잘 못하는 부분이 있지만 열심히 할게요.
겐지를 픽하며.
아유.
겐지를 픽하며. <laughs>
<laughs> 컨텐더스 스킨인데 심지어?
어?
뻥치시네.
이 사,
<laughs> 저
쳐.
둘, 셋, 오.
연락 가보실?
가자.
가보자. 오, 오.
배그리. 오케이. 어. 와, 저거.
아, 근데 확실히 이 맵에서가 제일 좋은 것 같다. 이 아래쪽에 있어요.
아래, 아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갑시다, 갑시다. 하나, 하나.
맥크리필 하나.
하나, 커, 커, 커.
오케이. 어, 이거네.
어, 내가 끌렸다.
모이라.
호그, 호그. 뭐라, 뭐라, 뭐라.
모이라 필. 있어.
입니다.
어.
센데요?
걔도 있어요.
예, 궤도를 한번 갑시다, 앞에.
왕관이.
예.
오케이.
고고고고고. 한 발 맞고 죽었는데요?
하나.
많이 넣긴 했어요 데미지.
어, 예.
나이스. 그.
아 확실히 플레이어 입장에선 제일 꿀잼이긴 해.
하이퍼링? 고고.
오케이. 하이.
어, 호그 조심.
어, 갇혀서 못 나와.
나이스.
<laughs>
아씨. 링 삼 초.
나이스.
확인, 확인. 바로, 바로.
어, 대신 빨려주세요. 어, 모이라, 모이라 노십.
가보시.
갑시다, 갑시다. 방 안에 호글.
루시우가 필요가 없네요.
저 배도, 걔도 바로 쓸게요.
확인, 확인, 확인. 갑시다, 갑시다. 호글.
궤도 바바방. 궤도 보보뽕. 그냥 적팀이 정신을 못 차리네요. 개사기네요, 이거.
겨드랑이 털이밖에 없는데 딜량이 이제 딜러랑 비벼지는.
저 화장실 좀 갔다 오겠습니다.
이히. 이히, 물어보고 싶은 거 많은데. <laughs> 너무 좋아요. 아, 약간 좀 궁금했어요. 이 아무래도 이제 에디슨님이 댈러스 퓨얼에 있을 때 제가 예전에부터 이제 게임을 했었던 기억으로는 이제 발명어 에디슨 딱 금장 아이디로 막 응?
네네네.
hitscan 들고 그랬었는데, 제가 리그를 열심히 보고 나서부터는 거의 심해 뭐 리퍼 뭐 소, 소저 뭐 이런 거만 하셨거든요.
네네네. 아, 네네네네.
약간 내가 좋아하는 영웅은 이건데 메타 때문에 이런 거를 하는 기분이 좀 어땠어요?
네네. 저는 그냥 이제 팀에 맞춰줘야 된다는 생각이 있었어가지고 저는 별 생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야, 씨. 아이, 제 아, 제가 하는 메인 딜러 하는 그 친구 하나는 코크네 하나는 안 바꿔, 안 바꿔요.
네, 저는. <laughs> 아, 네네네네.
<laughs>
아, 팀의 승리를 원하지 않으시는 거지.
음.
아.
그런 사파 영웅들 있잖아요. 요 중에 가장 좀 자신 있는 사파 영웅 있어요?
그나마 이제 리퍼가 아닌가 싶긴 하거든요, 제가.
아, 리퍼.
아.
저도 왠지는 모르겠는데 그 잘 되더라고요, 리퍼를 하면은.
네. 그럼 리퍼 메타가 좋나요?
네네네.
메인딜, 메인딜 메타가 좋나요?
아, 근데 이거는 좀 다르긴 한데 그냥 저는 이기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뭐 다른 프로들도 다 동의할 건데 이거는 리퍼를 해서 이기면 리퍼를 하는 거고 메인딜 해서 이길
네. 아. 아.
음.
수 있으면은 그 메인딜로 하는 거고.
관점이 다르네. 우리는 우리가 좋아하는 영웅을 하면 좋은 건데, 여기는 이제 그냥 게임 이기는 방법만 그냥 있으면 된다.
네네. 아무래도 성적이 제일 중요하다 보니까.
아, 저 아이콘 갖고 싶었어요. 예전부터.
<clears throat> 근본입니다.
옛날에 피씨방에서 다닐 때 저 아이콘이 뭐지?
예. 네.
하고 막 되게 부러워했거든요. 일 시즌에 경쟁을 안 했어가지고. 또 저거 말고 비타오백 아이콘 있잖아요. 그 비타오백 아이콘 그렇게 갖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걸 똑같이 따라했어요. 저도 화장실 갈 때 이제 일부러 랭킹 <laughs> 경쟁전 큐 <laughs> 순위 띄워놓고 가고 그랬었어.
아, 국룰이죠. 예, 국룰이죠, 국룰.
<laughs> 피씨방 꺼드럭 뒤에 있는 잼민이들이 와
<laughs>
와.
랭커야 이러면 <laughs> 어, 어, 화장실 갈 때 막 그냥 기분이가 좋죠.
그치.
다들 그랬어요.
예, 다들 그랬어요.
음.
예.
짜침의 극치라니. 아이, 아, 찍어보고 얘기하던가.
그래요? 일단
앞에 링 깔아드릴게요.
좋습니다.
확실히 링이 맛있다.
오케이. 아니, 아니, 잠만 주루로 헥스나. 아니, 주루가 아니라 에임이 세아노.
갑시다, 갑시다.
맞아.
앞에 루시오. 그렇습니다. 개피 개피.
퀸, 하, 퀸 내절인데 저거?
퀸.
애쉬 위에.
그렇습니다.
네, 궤도 좋아요.
퀸 개피입니다.
이속 삼 초, 이 초, 일 초.
갑시다. 계속 갑시다.
네.
계속 갑시다.
와, 이속이 끝이 없다, 야.
그러게 말입니다.
그죠?
고고고. 갑시다 갑시다. 캐프도 있거든요. 저한테 오시면.
저거도 죽는다.
아니 이거 겐지가 나한테 원한 있나?
할만한데 이거?
어, 퀸도 개피, 퀸도 개피.
맥크리. 나이스. 이속.
나이스.
와, 궤도.
궤도 이건가?
나이스!
나이스.
아.
이런 역전이 되긴 해요 확실히.
까비.
어, 살짝 이 깔았어요?
어, 이건 뭐야?
퀸 개피입니다. 밀게용.
떴어요.
어이?
<laughs> 딜러도 가버렸는데? 이속, 이속 칠 초?
확인 확인.
저도 칠 초, 육 초, 루시오 필.
아, 떴습니다.
아유 저 죽었어요. 아유 까비. 나한테 왔네? 오? 그는 대체! 그는 대체! 그는 대체! <laughs> 와 뭐야!
웨이브 좋아요.
퀸.
나이스.
퀸 일 배.
호루기. 어, 어.
거리 조절 중이에요 에디슨님.
확인 확인.
피가 없어가지고 살짝만.
와.
저 스킬 돌아요.
낙원 좋겠네.
확인 확인. 하이퍼리. 오면 바로고.
가보실?
어, 레전드.
퀸 볼 수 있나? 아, 오케이 오케이.
저는 불가능.
어떻게?
궤도 존나 세대. 나이스.
아!
아!
내가 아니네.
이, 이 개 날먹 그냥 석양 딸깍 그냥.
<laughs> 아이고.
아 우리 팀 뭐해?
<laughs> 우리 뭐해?
아, 그 다음 죽, 그 다음 죽은 사람 누구야? 나야! 뭐해?
어, 에임 좀 이상하지 않나요?
<laughs>
아닌가?
어, 어, 어. 제가 봤을 때는 저는 사람의 에임이긴 했는데.
어,
예.
아, 아 이게 또 기준이 리거라서, 아. <laughs>
약간 좀 빡빡합니다, 저는. 예.
<laughs>
아. <laughs> 근데 요즘 약간 에임 꼬름안에 많긴 해요.
힐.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저도 경쟁하면서 지금은 좀 덜했는데 한 달 전쯤에는 그냥 핵밖에 없었어요.
아니, 아니, 씨발. 아니, 이거, 야, 이거 준호, 준호. 애매하네.
어? 어, 근데 되게 끊기긴 한다. 굳이라는 생각이 들긴 하겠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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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뭔 말하는지 알겠다. 핵이라고 단정 지을까요? 썸네일 각 나오게. 오늘 썸네일 <laughs> 내용 오 분 삼십 초부터.